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Computational epitope mapping of class one fusion proteins using Bayes classification 이라는 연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자는 다음과 같으며 이 연구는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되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바이러스 단백질의 중화 항체, 에피톱 매핑이 보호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특히 클래스 일 바이러스 융합 단백질의 경우 최근 크라이오 전자 현미경 및 단백질 안정화 기술의 발전으로 중화 항체가 대상으로 하는 에피톱이 드러나는 암호화된 또는 대안적인 구조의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이러한 metastable 구조의 철저한 에피톱 매핑은 어렵지만 바이러스 부착 및 융합 동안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구조적 상태에서 클래스 일 융합 단백질의 취약 지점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연구팀은 융합 단백질의 유연성을 고려하는 새로운 방법인 Accelerated Class one Fusion Protein epitope mapping을 도입하여 불연속 항체 에피톱의 예측을 현저히 개선하였습니다. 여러 클래스 일 융합 단백질의 이전 실험적 에피톱 매핑 노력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활용하여 에피톱 예측의 정확도가 잔여 환경에 따라 달라지며 구조 의존적 항체 대상 잔기의 정밀한 예측을 허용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Accelerated Class one Fusion Protein epitope mapping은 공통 에피톱을 식별하고 백신의 개발 및 합리적 설계에 대한 구조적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방법은 빠르게 진화하는 또는 미지의 바이러스 병원체에 대한 항체 기반 치료제 개발에 중요한 중화 에피톱의 효율적 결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Accelerated Class one Fusion Protein epitope mapping 모델은 공개적으로 사용 가능한 에피톱 예측 방법보다 샘플 외 성능에서 더 높은 정확도를 보이며 이 모델은 부단위 백신 설계에 필수적인 구조별 에피톱을 더 잘 구별하는 방법을 제공합니다.